제가 고등학생 때 각 과에다가 원서를 넣는데 사실 그 과가 뭘 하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던 와중 Scranton에서 자율전공이라는 얘기를 듣고 어, 그러면은 가서 좀 더 다양한 과들을 경험하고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겠다 해서
현대의 문제는 굉장히 복잡한 사고와 융합적인 인식 능력을 필요로 하는데 그런 것에 교육 프로그램에 초점을 맞춰서 학생들을 교육하는 것입니다.
논리적인 사고, 비판적인 사고를 해보는 수업이었는데요.
제 사고의 한계, 논리력의 한계를 다른 친구들과 토론하고 발표하고 글쓰기를 통해 정말 많은 걸 배웠거든요.
과제나 수업 발표하면서 정말 많이 힘들었지만 아 그런 것들이 쌓여서 지금 내가 사회에 나왔을 때 좀 더 그런 것들을 학습하는 데 속도가 빠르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학생들과의 상호작용, 인터랙션이 굉장히 많고요.
그 저 같은 경우만 해도 공연 기획을 하는 친구가 뭐 로스쿨 가는 친구와 약대 가는 친구가 다 같이 어울릴 기회가 사실 앞으로도 별로 없거든요.
저는 경영학과지만 경영학과 학생들이 생각하는 방식과 정치외교학과 학생들이 생각하는 방식과 뭐 철학과 학생들이 생각하는 방식이 정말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를 통해서 아, 내가 생각하는 게 무조건 일반적이지만은 않구나, 개방적인 사고를 자연스럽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작년에 행정고시를 붙은 상태여서 네, 네, 내년부터 일을 하게 됐어요. 정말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제가 하고 싶었던 일을 크게 봤을 때 짧은 기간 내에 달성하기에 가장 좋은 루트였던 것 같고,
식품 위생이나 안전에 대한 관심이 커서 식품 안전에 관한 규제에 대해서 전문으로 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저는 회사 법무팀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회사에서 일어나는 모든 계약서를 검토하고 회사가 나갈 정책 방향이 관련 법령에 저촉되지 않는지,
유네스코 산하기관인 국제무용협회라는 곳에 있는 한국본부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시댄스라는 이제 서울 세계무용축제로 더욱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의사인 친구들도 있고요. 변호사인 친구들도 있고 외국계 기업에서 다니는 친구들도 있고 실제로 공무원을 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 다양한 분야의 제자를 갖고 있다는 게 큰 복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도화지? 백지? 뭐 이런 느낌이고요. 거기를 다양한 목소리로 채워가는 그런 이미지가 떠오르네요.
나의 한계를 깨닫고 거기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지성의 장이다.
새로운 세상을 열어준 창문 같은 존재입니다.
내 뿌리에 넣어준 영양제 같은 느낌? <laughs>
제가 좋아하는 것, 제가 잘하는 것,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충분한 고민을 할 수 있는 기회들을 정말 많이 주었고 제 이름을 찾을 수 있게 해준 그런 곳이 스크랜튼입니다.
좀 더 내적으로나 외적으로나 더 강해질 수 있게 만든 곳이에요.
여성 법조인들은 이대가 좀 주류라고 하면 주류인 것 같아요. 굉장히 훌륭한 선배님들이 각계각층에 많이 계셔서 여러모로 일을 하면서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고민할 것이 없으신데 <laughs> Scranton.
이화여대 Scranton 학부에 입학을 하신다면 어, 앞으로 무엇이 되든 간에 밑거름이 될 수 있는 소양을 기르고 졸업하실 수 있을 거고요.